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팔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아멘. 음, 오늘 말씀에서 지혜와 명철은 사람들을 어리석은 자, 그리고 미련한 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음, 좀 어감이 강하고 센 표현이죠. 어, 이걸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기분이 되게 나쁠 것 같아요. 그냥 나는 내 길을 잘 가고 있는데 뜬금없이 막 나를 향해서 외치는 거죠. 너는 어리석어 뭐 이렇게. 그리고 아, 미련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듣는 사람으로서는 되게 당황하고 막 이 사람 뭐지? 막 이런 생각도 들 거고 되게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런데 어, 여기에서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이렇게만 얘기하면 되게 지혜와 명철이 저게 어떻게 지혜고 저게 명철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 이미 지금 이 말을 외치고 있는 지혜와 명철은 사람들로부터 무시당하고 있었다는 걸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지혜와 명철이 자신들을 드러내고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이렇게 외치고 이야기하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미 계속해서 지혜와 명철의 이야기를 무시하고 멸시하고 있었다는 거. 어, 그렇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가 오늘 말씀에 이르렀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시 오늘 말씀을 보면요. 여기에서 나오는 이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라고 강하게 나오는 이 표현은요. 어, 뭐 이 말이 <laughs> 뭐 맞는 말일 수 이겠죠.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인데 굳이 이렇게 자극적인 표현이 오늘 말씀에 쓰여진 이유는 음, 일종의 노이즈 마케팅? <laughs> 어, 어, 당연히 이제 이런 용어는 성경시대에 없었겠죠. <laughs> 어, 일종의 노이즈 마케팅 아니면 좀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어그로성 발언이 아닌가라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비록 부정적인 관심이기는 합니다. 요런 말을 들었을 때 기분 나쁘고 그래서 따지려고 뭐 찾아오고 막 논쟁하고 내가 왜 어리석고 어? 너희들은 왜 명철하냐 뭐 이러면서 이렇게 어, 막 논쟁을 하기도 하고 그럴 거예요. 이런 것들을 좀 통칭 부정적인 관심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된다면, 비록 요런 것들이 부정적인 관심이기는 하지만 아, 아예 무관심한 것보다는 그래도 낫지 않나 보는 거예요. 아예 무관심하면은 얘기 자체가 차단이 되잖아요. 그런데 부정적인 관심을 갖게 되고 나에게 찾아와서 논쟁이라도 하고 이야기라도 하고 그렇게 된다면 어, 지혜와 명철의 입장으로서는 그들에게 뭐라도 하나 더 이야기할 수 있고 뭐라도 하나 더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생기기 때문에 어, 이렇게 되는 게 아닌가. 이 노이즈 마케팅? 어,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한 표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물론 이게 최선의 방법은 아니겠죠. <laughs> 당연히 이렇게 사람들의 관심을 끌 때 그 이렇게 논쟁하려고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경우는 많지 않을 거예요. <laughs> 물론 최선의 방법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사람들로 하여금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말을 듣게 하려는 그런 절박함의 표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라도 해서 오늘 이 말씀에서 지혜와 명철이 전하려고 했던 것은 바로 명철함과 마음을 밝히는 빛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그건 지혜이죠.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명철하심, 그것들을 사람들의 마음에 전해주고 그것이 사람들의 마음에 있어서 빛이 되어서 마음의 어두움을 물리치고 밝혀줄 수 있기를 소망하는 마음에서 그런 절박함이 나왔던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절박함이 나에게 있었는지 돌아봅니다. 음, 두 가지의 절박함이었는데, 첫 번째로는 내 마음에 내가 지혜를 가지고자 하나님을 구하고자 하나님의 지혜가 내 마음에 있기를 소원하는 그 절박함이 있었는지, 이것을 먼저 생각해 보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지혜를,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그 지혜를 다른 이에게 전해주고자 하는 이 절박함, 오늘 말씀에서 나왔던 지혜와 명철이 가지고 있었던 그 절박함이 나에게 있었는지를 좀 생각해 봅니다. 본문 말씀에서 이 지혜와 명철이 가지고 있었던 그 절박함이, 어, 그 간절함이 나에게도 있기를, 그리고 그것을 배우고 그리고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